가게 됐는데 어, 뭐 제가 자원해서 가겠다고 하긴 했어요. 그래도 끝까지 이 투쟁 끝나는 날까지 같이 열심히 같이 투쟁했으면 좋겠습니다. 투쟁!
어, 매일처럼 이렇게 추운데 나와서 다들 고생들 많이 하고 계신 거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저희가 왜 고생하고 있는지, 지금 이 자리에 저희가 왜 있는지 누구보다 저희 스스로가 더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조금만 더 기운 내고 지금 많은 변화가 저희들이 있는 걸 느끼고 있고, 어, 앞으로 어떤 결과물을 가져올지에 대한 그런 기대도 많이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아, 다 같이 힘내서 다 같이 투쟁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작년 사월에 여기로 이사를 왔어요. 세종으로, 대전에서. 이 회사를 정말 열심히 다니고 싶었는데 그 바람이 일 년을 못 갔습니다. 근데 조금 힘들기도 해요. 제가 이 투쟁을 하는 이유가 뭘까를 생각을 하면 가족을 위함인데 어, 조금 힘들긴 한데 그래도 저희는 좀 더 나은 미래를 위해, 지금 춥고 앞으로는 안 추울 미래를 위해 조금 참고 견디고 같이 단결하고 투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이 추위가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짧게 끝났으면 좋겠고 다 같이 짧게 추웠으면 좋겠습니다. 투쟁! 투쟁!
항상 추운 날씨에 이렇게 다 모두 나와서 이렇게 투쟁하고 있는데 고생 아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지금까지 한 거, 음, 지금처럼 항상 더 힘내서 꼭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투쟁!
어, 연일 이어지는 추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오늘도 선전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참 힘들지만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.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춤이라고 했습니다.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열심히 투쟁합시다. 투쟁!
투쟁!